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인간 발달의 기초 이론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간 행동과 들어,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인간 행동과 사회 환경의 중요성을 잠깐 되새기고 가도록 해보죠. 왜 많은 분들이 그런 관심을 갖습니다. 왜 인간의 행동과 사회 환경이란 과목이 사회복지를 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하게 기능을 하는가라는 것을 의구심을 많이 갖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중요시되는 배경과 이유에 대해서 좀 잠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복지는 전형적으로 대인 서비스입니다. 대인 서비스라 그러면은 사람이 주체가 돼서 사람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말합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받는 서비스들은 대물, 그러니까 어떤 물질적인 것을 받는 서비스들이 많은데요. 사회복지의 성격의 특성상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분들이 바로 대인 서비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람이 사람을 상대하고 어떤 지원을 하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이해가 아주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사회복지는 대표적으로 이렇게 대인 서비스이기 때문에 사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느냐, 상황이라든가 여건, 환경, 그리고 발달에 대한 부분들을 얼마큼 잘 이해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사회복지 실천의 효과성이라든가 뭐 효율성, 네, 그리고 목적, 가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사회복지사가 전문 인력으로 기능하기 위해서는 이런 제반 인간의 행동에 대한 그리고 사고에 대한 부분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 개별성, 그 다음에 인간에 대한 이해, 존중 이런 부분들이 매우 중요하게 작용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인간의 행동과 사회 환경은 바로 이런 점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회복지사가 전문적인 자질을 갖추고 지속적으로 그 능력과 기술과 지식, 가치들을 향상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인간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인간을 이해한다는 것은 어떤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속성, 보통 인간 본성이라고 하죠. 인간에 대한 속성, 그 다음에 행동, 그리고 행동, 발달 단계는 모든 인간은 일정 수순의 생애 단계의 수순을 밟아서 성장하고 발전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특정 시기에 어떤 태어나서 죽는 순간까지의 생애 발달 단계가 있는데 그 발달 단계별로 드러나는 여러 가지 많은 특성들이 있습니다. 이 특성들을 이해하고 인간은 홀로 존재하는, 어, 홀로 어, 기능하는 도-, 존재가 아니죠. 따라서 인간을 둘러싼 주변의 다양한 여건들과 조건들, 이 환경들과 어떻게 상호작용하느냐가 매우 중요한 역할들을 합니다. 따라서 말씀드린 이 환경 전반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필수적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인간이 사회 환경을 이해하고 다양한 분야에 대한 실천적 지식을 갖는 것, 자, 기본적인 이해, 이론에 대한 지식을 말합니다. 그리고 기술을 습득한다는 것은 굉장히 이제 테크니컬한 부분들, 구체적인 방법, 스킬들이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기술들을 습득하고 훈련을 통해서 어, 특정 서비스가 굉장히 필요한 대상들, 즉 보통 우리는 서비스 이용자들이라고 하고 과거에는 이제 클라이언트들이라고 했죠. 그래서 서비스 이용이 필요한 사람들, 이용자들에게 전문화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게 이제 사회복지가 해야 될 중요한 몫인 거죠. 바로 이것을 이해하고 제대로 알아가기 위해서 인간의 행동과 사회환경이란 과목이 필요합니다. 자, 다음 페이지는 따라서 사회복지 실천에 있어서 이제 인간의 행동과 사회환경이 중요한 걸 제가 말씀드렸고요. 보통 그러면 사회복지 실천을 한다는 거는 어떤 의미인가? 실제 현장에서 누군가에게 필요한 서비스들을 아주 적합하고 필요한 적당한 방법으로 제공하는 거겠죠. 그래서 그 실천의 토대를 잘 닦아두는 것이 이 전문성을 향상시킬 수 있고 실제로 전문적인 서비스를 지원하기 위해서는 매우 중요하게 됩니다.